그거 먹었다고 비린내가 많이 난다.
여름아,
꼬라지야.
너 아빠 컴퓨터 못하게 지금 빼뜨려 놓고. 처음 보는 고양이 있지? 저 누구야? 여름 표정. 색깔이 또 변했네. 쟤 자꾸 색깔을 변해주네. <laughs> 아까는 흑백을 만들더니 이제 스머프를 만들었어. <laughs> 가을이가 스머프가 됐어, 씨. 여름아, 너 뭐 건든 거야? 오전에 오버워치 좀 해보려고 했더니 자꾸 이렇게 방해를 해요.
됐네?
방해를 해서 비켜줬더니
얘들은 딱 좋겠다.
가을이를 <laughs> 스머프로 만들어버렸어, 씨. <laughs> 엄마도 스머프가 됐어, 씨. <laughs>
꼭꼭 깨물었어.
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종족 같은데, 엄마는. <laughs> 엄마 피부색 너무 마음에 들어, 씨. <laughs> 여름이가 만들었어요. <laughs> 엄마를 스머프로 만들지 말고 가가멜로 만들어야지.
고양이가 뭐냐 이게? 찾아갔다 찾아.
너희는 아지라이. 이런 걸 봤어요? 여름 눈빛 봐요. 야, 너 몰라. <laughs>
엄마 그러시네.
카메라 마이크만 보면 이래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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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냥 박살을 내라. 컴퓨터가 지금 나이트클럽이 됐어요. 반짝반짝이네. 여름아, 컴퓨터 불쌍하잖아. 아빠 일해야 되는데. <laughs> 게임. <laughs> 오버워치. 이제 그만 좀 비켜줄래? 어우, 고마워. 이제 비켜주는 거야? 아이, 고마워. 아니구나. 가을이 있어서 그렇구나.